여러분들은 어때요? 혹시 가족들과 성향이 너무 달라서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묻는 투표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선택지는 솔직하게 대화하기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두 번째 선택지는 각자의 영역 존중하기입니다. 서로의 취향이나 생활 방식을 존중하면서 각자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배려하는 거예요. 함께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혼자만의 시간도 존중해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선택지는 공통 관심사 찾아보기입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함께 영화를 보거나 맛있는 음식을 해먹거나 여행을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자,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